여러분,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 아마 영하 온도 같은데 그렇지만 심부름 갑니다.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할렐루야, 구역장님. 어때, 현재 심정이 어떠세요? 떨리시나요?
또 떨린다고 해야 되는 거죠?
네.
<laughs>
<laughs> 먼저 우리 구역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할라크 교구에서 예배 일 구역 구역장으로 섬기게 된 곽영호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구역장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프랜차이즈 디저트 카페 디저트 삼십구에서 메뉴 개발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이제 점주님들이 오셔서 새로 개점하시는 경우에 어, 메뉴를 교육을 받으세요. 그 교육까지 담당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메뉴 개발 되게 흔한 직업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메뉴 개발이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직업일까요?
어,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카페에 가면 이제 카운터 옆에 새로운 메뉴들을 소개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메뉴들을 새로 창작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희는 이제 음료나 빙수도 하고 있고, 이제 베이커리 같은 경우도 이제 업체들을 컨트롤하는 식으로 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지금 구역장님 다니고 계시는 카페에 추천 메뉴 혹시 있을까요?
어, 저희 디저트 삼십구를 가시면 우선은 지금 음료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근데 저는 음료 쪽보다는 디저트가 조금 더 담당이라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 크레이프가 되게 인기가 많아요.
오. 오.
크레이프 중에 티라미수 크레이프랑 이제 내가 진짜 생초코라는 초콜릿이 굉장히 진하게 들어있는 크레이프가 있는데 그 두 가지가 제일 맛있고요. 어, 그거는 저도 장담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이 일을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음. 네, 저는 처음에는 바리스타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매장에서 이제 커피를 내리는 게 너무 즐거워서 손님을 상대하는 것도 너무 즐거워서 하다가 조금 더 이제 제가 장기적으로 가질 수 있는 직업이 뭘까라는 걸 가-, 가지고 좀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전공도 요리를 전공하기도 했고 새로운 음료를 만들고 새로운 메뉴를 만들었다는 거에 좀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껴서 그때 마침 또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래서 그 전 직장, 지금은 아니지만 이전 직장에 이제 메뉴 개발로 처음 들어가서 그때부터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어, 현재 일을 하시면서 가장 아, 내가 이 일을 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할 때가 언제일까요?
어, 아무래도 방금처럼 이제 뭐 메뉴를 추천을 드렸지만 이제 제가 만든 메뉴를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거나 아니면 특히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컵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컵을 지나다니다 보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을 많이 마주치게 되는데 그런 걸 볼 때가 제일 뿌듯하지 않나. 저런 분들이 나한테 월급을 주시는구나, 우리 매출을 올려주셨구나. 예, 그래서 그럴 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일을, 일을 하다 보면 사실 믿음을 지키는 게 어려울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우리 구역장님께서는 어떻게 지키려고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제일 많이 찔리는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메뉴 개발이라는 일이 뭐 어떤 걸 먹고 긍정적으로 막, 아, 이거 맛있다, 이거 괜찮다 하는 직업이 아니라 어, 아무리 맛있는 거여도 이 부분이 맛이 없어, 이 부분을 바꿔야 돼를 찾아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성격이 많이 좀 비관적으로, 비판적으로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저는 정말 다행이었던 게 취직을 했을 때 마침 그때 여호수아 교구에서 총무단을 하고 있었고, 이제 아무래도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또 총무단으로서 이제 다른 지체들한테 보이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예배를 많이 섬기게 됐고, 어, 진짜 정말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좀 더 저도 덜 흔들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기도를 하는 시간도 늘고 예배를 섬기는 시간도 늘면서.
음. 이 년 동안 총무단을 하시고 또 이번에는 구역장님을 헌신을 하시게 되셨는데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다 삼 년 동안 리더로 섬기는 건 쉽지 않은데 이렇게 어떻게 헌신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저희 전도사님이 무서워요.
그쵸? 네, 맞습니다.
<laughs> 그것보다도 어, 우선은 저는 사실 가스펠에서 봉사를 처음 시작한 게 여호수아 총무단이었어요.
<laughs>
푸뉴마까지 다 포함해서. 원래 저는 이제 고등부에서 교사 생활을 오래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두려운 게 있었는데 되려 총무단을 하다 보니까 교구에 대한 애착도 생기게 되고 좀 더 교구를 잘 알게 되면서 어, 이 년을 섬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이번에 구역장 같은 경우는 되게 막 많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래도 순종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좀 예배를 섬기는 게 어려웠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나태해지기도 했고 이제 저처럼 많이 좀 어려움을 느끼는 지체들이 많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이제 정착이나 안정을 두고 같이 기도를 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싶어서 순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믿음의 동역자인 청년부 우리 지체 여러분들께 한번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저도 코로나로 예배를 못 나갈 때는 예배 켜놓고 졸기도 하고 조카들이 깨우고 있는데도 졸고 <laughs> 잘 제대로 못 드리기도 했었는데 다시 예배를 나가다 보니까 다시 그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다시 나오시는 게 운동 갈 때처럼 한번 나오기는 힘들지만 나오시면 다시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게 있지 않을까 싶고요. 더불어서 이제 어차피 지체분들께 전하는 말씀이니까 어, 사실 제가 이제 다른 직업을 준비를 하려다가 지금 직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그때 좀 많이 방황을 했었어요. 근데 방황을 하면서 그 제가 가고자 하는 진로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다가 새벽 예배를 그때 한 구 개월 정도 나갔었는데, 어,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지체들이 아무래도 연령대가 비슷하니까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께서도 이제 저처럼 매일은 아니더라도 새벽 예배나 좀 더 예배를 접하면서 어, 그 뜻을, 계획을 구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구역장님의 기도 제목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볼 때마다 기도를 하겠습니다.
음. 어, 우선은 제일 먼저는 저도 구역장으로 처음 섬기는 거기 때문에 우선 저희 구역이 이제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 이끌면서 혹은 밀어가면서 어, 문제가 있지 않을까 걱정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 저 스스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지체들이 저를 통해서 조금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저희 구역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조금 현실적인데 <laughs> 어, 말씀드렸듯이 저희 직업 특성상 좀 성격이 많이 바뀌었어요. 저희가 쉽게 얘기하는 엠비티아이가 바뀌었다고 할 정도로 많이 바뀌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저도 좀 너그러워지고 이제 지체들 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좀 더 품는 마음이 생겨서 어, 세상의 모습 속에서도 저를 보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시고 또한 함께 이렇게 심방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또 교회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뵈어요.
감사합니다. 네, 교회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